한양에 들어오면 세상이 보인다. 이천십칠 학년도 신입생을 대상으로 우리 대학 합격을 축하하고 예비 한양인들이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해 이야기하는 예비 한양인 축하 콘서트가 백남음악관에서 열렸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날 행사에는 오백여 명의 예비 한양인과 이백여 명의 학부모가 참여해 행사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여러 해 입시 준비를 위해 수고했을 예비 한양인들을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들로 구성됐습니다. 이날 사회를 맡은 정재찬 입학부처장의 재치 넘치는 입담으로 콘서트가 시작됐고, 이어 음악대학 성악과 재학생들이 사중창 공연으로 첫 무대를 열었습니다. 성악과 재학생들은 예비 한양인들을 축하하는 의미로 오 해피데이를 불러 행사장의 열기를 올렸습니다. 이어 경영학부 일공학번이자 비영리 민간단체 십시일밥의 대표인 이호영 학생의 강연이 시작됐습니다. 십시일밥은 대학생들이 공강시간에 학생식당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그 대가로 식권을 받아 취약계층 학우들에게 전달하는 활동인데요. 지난 이천십사 년 한양대를 시작으로 현재 전국 대학교의 봉사 네트워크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호영 학생은 한양인이라면 이러한 활동은 누구나 할 수 있고 사랑의 실천 정신을 실현할 수 있다며 나눔 정신을 장려했습니다. 이어 우리 대학에서 컴퓨터를 전공하고 현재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활약 중인 김지연 동문이 후배들과 마주했습니다. 한양에서 쌓은 경험이 사회생활의 원동력이 됐다며 대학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경험하고 나 자신을 빛나게 하는 기회를 만들어 나가길 바란다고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날 이영무 총장은 예비 한양인을 위해 당신과 함께하는 한양의 꿈이라는 주제로 강연에 올랐습니다. 한양이 이뤄낸 꾸준한 발전과 괄목할 만한 성과, 그리고 한양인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학사 혜택에 관해 얘기하며 예비 한양인들이 한양이라는 울타리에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인재로 거듭나길 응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음악대학 국악과 조주선 교수가 청아한 음색으로 아름다운 나라를 불러 우리나라 고유의 가락을 매력적으로 선사했습니다. 피날레 무대는 Love Hanyang with Art라는 주제로 무용학과와 연극영화과에서 화려한 춤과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입시를 향해 쉼없이 달려온 예비 한양인들의 긴장을 풀어주고 내년에 펼쳐질 캠퍼스 활동을 위한 알찬 강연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행운권 추첨 시간이 마련돼 세 명의 예비 한양인들에게 아이패드를 선물하는 잔잔한 재미까지 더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바로 이제 고등학교 다니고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대학교 와서 실제 실제로 행사를 뭐 하고 하니까 진짜로 대학생이 된 기분? 제가 이렇게 아직 부족한데 한양대학교에서 저를 이렇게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젠 십칠 학번으로 여기 확실하게 입학할 건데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비 한양인과 학부모가 함께했던 이번 콘서트는 마치 하나의 축제인 것처럼 흥겨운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행사가 예비 한양인들의 대학생활에 큰 도움이 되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채널H 김도희입니다.